느낌 있다 이게. 힘들어.
I didn't know what my heart was in for till you stepped into the room. And I didn't show, but I wanted to know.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는 스토리보드 작가로 활동하고 있고 아무도 잘 모르는 무명 배우긴 하지만 배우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직업이 여러 개인 강숙이라고 합니다.
아, 직업이 여러 개라고 하시는데 어떤 어떤 직업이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직업이 콘티 작가가 제일 메인 잡이고요.
아, 콘티.
일러스트레이터이기도 하고 캘리그라피스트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화가이기도 하고 배우로 활동하고.
음.
원래 영화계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뭘 하셨어요?
네. 저는 영화 현장의 스틸 기사를 하고 싶었어요. 대학 때 그림을 전공했지만 사진 서클 활동을 되게 진지하게 그 기술을 가지고 사진 작가가 되지 않을까? 아니면 그냥 화가로 살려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대학원을 다니다가 등록금을 스스로 마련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휴학을 하고 연극 극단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네.
음. 갑자기. 어, 사진에서 어떻게 갑자기.
<laughs> 지인의 소개였어요.
음.
아,
그래서
아.
소개로.
네, 그래서 갔다가 거기서 영화 감독님한테 연결이 돼가지고 스텝으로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조명팀, 빛이 너무 궁금했어요. 사진을 찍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빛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내가 더 잘 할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조명 감독님을 찾아갔죠.
음, 음. 음.
영화 두 편의 조명팀 일을 하고 그때 영화의 장면을 똑같이 그림으로 그리는 스크립 용지가 있었거든요. 거기다 그림을 그렸더니 어, 스태프들이 와서 보고 어, 이거는 스토리보드 해도 되겠다. 스토리보드 작가가 되시라 해서 회사들을 소개를 해줘서 우연한 기회에 스토리보드 작가가 됐죠.
오. 어.
그 스토리보드 작가를 계속 하면 되는데.
그러게요.
왜, 왜 배우로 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빛이 궁금하셨는데 왜 배우를 빛이 나려고?
음. 아, 그랬나 보죠. 제 속에서 그런 마음이 있었나 보죠.
저희들이 알고 있는 정보로는 극단에서 어, 약간의 불편함이 있어서 나왔다.
네, 네. 음. 음, 네.
음.
너무 공포에 떨다가 도망을 나왔죠. 대기업 회사에 들어가서 어, 상무님에게 술을 따라주고 돈을 받아와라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음. 어?
아,
아, 큰 돈을.
울면서 뛰쳐나왔지. 네.
아,
네.
아.
음,
네. 그런데 그게 안 좋은 기억이지만 그때 만났던 사람들하고 인연이 이어져서 어쨌든 영화를 하고 있으니까 어, 좋은 쪽만 바라보려고 노력 중이죠.
음.
네.
음.
어떤 방식으로든 극을 올리려면 이제 돈이 필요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어, 뭐 이것저것 다 시켜본 것 같은데 뭐
음.
음.
불편했으니까 나왔을 거고,
음.
음.
그러면 이제 다시 연기를 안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연기를 다시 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런데 스토리보드를 그리다 보면 이렇게 대사를 해보면서 감독님이랑 회의를 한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너는 내 운명이다. 그러면은 전도연 언니의 그 당시 극중에 포주 역할이
음.
음.
있었는데 그 대사가 지금도 생각이 나요.
어, 어, 뭐요, 어떻게 해요?
어, 어, 뭐예요? 해주세요.
기자가 이렇게 일단 전도연 언니랑 같이 경찰서에 잡혀가요, 제가.
음, 음.
그래서 기자들이 막 플래시 터트리면서 질문을 해요. 아, 저기 콘돔은 사용하셨나요? 이렇게 질문해요.
음.
그럼 제가 아니, 쓰라고 교육은 시켰는데 방마다 들어가서 체크해 볼 수도 없고 저 교육 열심히 시켰거든요? 이러는 대사예요.
오, 잘한다,
어,
어,
잘한다. 어, 어, 좋다.
자연스러운데요?
당시에 그날 세트장의 그 공기와 날씨까지 다 기억이 나요.
어. 음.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었는데 설정을 뽀글이 머리로 하는 바람에 그 헤어팀에서 계속해서 저를 관리를 해주고 있었는데 비가 내리니까 이게 무거워서 머리카락이 축축 처지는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전도연 언니 메이크업 해줘야 되는 헤어 메이크업 팀이 저한테 계속 붙어가지고 이걸 해줘서 약간 미안했던 기억?
어.
<laughs> 그런 기억이 있네요.
음,
그래서 스토리보드를 그리면 대사를 하면서 회의를 하기 때문에 감독님들이 가끔 어, 그거 강숙 작가가 하면 되겠는데?
음, 음. 아, 그 역할.
예,
어,
어.
이렇게 해서 캐스팅이 된 거죠. 예.
야.
오디션 한 번 안 보고.
네, 오디션을 본 적은 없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예.
아, 아니, 지금까지
어, 그건 되게 부럽네요.
음, 네.
오디션을 한 번도 안 봤어요?
아, 진짜요?
음.
뭐뭐 출연하셨어요? 출연했던 거는.
일단 뭐 자랑스러운 작품 중에는 음, 음란서생의 댓글마님 오 번이고요. 부끄러운 곳에서 뜨거운 무엇이 넘쳐나요.
다음 편을 기다리겠어요. 꼭이에요. 당시에 댓글마님들이 굉장히 지금 너무 유명한 배우들이거든요. 편집실에서 들여, 들었던 그 뒷담화는 댓글마님 일, 이, 삼, 사, 오 중에 오가 제일 괜찮았다, 요런
음.
아,
소문이 <laughs> 있었다는 거.
어. 아, 상당히 좀 강숙 배우님은 자화자찬에 좀 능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지 않으면 무너질 것 같아가지고.
어. <laughs> 아, 그래서?
<laughs> 바로 그거예요.
아, 아,
아, 아, 그리고 또 뭐 어떤 작품이 있어요?
네.
여배우는 오늘도
어, 어.
요, 여배우는 오늘도 거기 뭐예요?
음, 문소리 친구 역할을, 눈치가 좀 없는, 술을 좀 많이 먹고 긁어부스럼을 만드는, 야, 뭐 메릴 스트립이 얼굴로 승부봤냐?
음.
그냥 가는 거야. 너도 그 메리, 메디슨 카운티의 다리 이런 거 찍으라고.
그리고 뭐 좋은 기억들을 계속 얘기해 주셨는데, 뭐 또 하시면서, 아니, 오디션도 안 보고 지인 찬스로 전부 하는 거 아니냐.
네. 음.
뭐 신인 배우나 무명 배우들은
진짜 시,
음.
야, 이거는 요즘 찬스 시대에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너무 업고 간 거 아닌가.
음,
음.
스토리보드 작가를 하면서, 예.
그렇지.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너나 나나도
너무 쉽게. 예.
마찬가지죠.
오디션 안 보고 그냥 하잖아.
음.
저는 형 오디션 무지하게 봐요. 아,
오디션 봐?
어, 부지런한 배우셨네.
그럼요. 아, 저는 계속 오디션이죠. 전부 다 여기까지 한 게 거의 다 오디션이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제 얘기가 아니니까.
알겠습니다. 네, 알겠고요.
예. 예.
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음. 음,
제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배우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아시면 아마 놀랄 거예요. 어.
음.
예를 들면 음, 스토리보드 작가가 자기를 배우로 출연시켜달라고 얘기하는 것조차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A의 일을 하러 온 사람이 갑자기 B 얘기를 하면은 감독님들이 불편해할 수도 있고, 당연히 캐스팅 리스트가 있으면 저는 아웃이고,
음. 음.
음,
그 수많은 조건들 속에서 제가 구직 활동을 해가지고 획득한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인맥으로 쉽게 캐스팅됐다라는 말은 인정할 수는 없어요.
음.
예.
아, 그렇지.
음.
그리고 어떤 캐릭터가 와도 할 수 있다라는 마음 자세로 감독님, 지나가는 개미 역할이라도 시켜주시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거든요. 이러다가 심지어 바퀴벌레 역할도 했어요.
어, 진짜요?
네,
아, 진짜?
어디서요?
네네. 곤충 분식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정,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곤충 분식이요?
곤충분식.
예,
그래서 진짜 바퀴벌레 분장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음.
옷 같은 것도 그렇게 입고?
<laughs> 아, 여기 지느러미가 이렇게 있고,
어, 진짜?
아,
예, 그런 사람의 몸이었지만 어, 바퀴벌레처럼 약간의 분장을 하고 찍었죠.
어, 예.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어.
앞으로 평생 배우를
뭐 기회만 주신다면 음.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이준익 감독님은 목소리에, 그리고 지금 윤제균 감독님 같은 경우는
그렇죠.
음.
어, 간자, 간절하고 어, 자신감 요걸 얘기했는데, 오디오는 되게 본인으로서 좀 만족하시나요?
열, 간절함, 열정. 음, 음.
제가 보기에는 되게 편안하고 매력적인데, 성우이신 정형석 씨가
맞아요. 괜찮아요. 제가 봐도 어, 보이스톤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미지하고도 너무 어울리고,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센 역할을 맡으시면 어떨까. 물론 바퀴벌레도 세지만 그런 곤충보다는
음.
음.
약간 사람의 캐릭터로서. <laughs> 형, 왜 지금, 아니, 웃어도 돼요. 왜 지금 <laughs> 약간 웃을락 말락하는 그런 느낌에서 멈추지
아니, 아니 왜냐면 나는 이제
<laughs>
마세요.
감독으로서, 아니 난 진짜 현재
아, 그렇죠.
네.
음.
그 있는 곳으로 와서 캐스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조금 강렬한 어떤 포즈
네.
음,
역할이나 마약상의 우두머리,
호주 마약상.
음.
음.
어, 좀 그렇지만 그런 영화에서 뭐 장기 밀매에 관련된 어떤 우두머리,
어, 어,
네.
뭐 그런 것 좀 센 역할을 좀 맡으면, 아, 제가 볼 땐 배우로서는 되게 어울리는 이미지와 가- 상당히 어울리는 목소리가 아닌가.
자신 있습니다. 음.
아, 왜, 왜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어?
왜?
보통 그런 말은 감독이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오디션을 본다. 준비해 놓은 거는 좀 있어요. 자유연기 같은 거.
네.
보통 다 하죠?
뭐 드라마 봤을 때 기억에 남는 씬이 하나, 어떤 사전 설명 없이 바로 하는 게 좋겠죠?
네.
네.
음, 설정을 얘기해 주는 것보다.
네.
그렇죠.
그 오디션 보는 자세로는 좀 안 좋아요.
네. <laughs>
좀 너무 편안해. 그럼 어, 뭔가 긴장된 주연을 한 세네 편 하신 분의 모습이야.
아, 막 이렇게 긴장하고.
감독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차분하잖아요.
어.
감독이 불안해져요.
아, 약간 뭐지?
네.
약간 이런?
어, 상대가 좀 긴장해줘야 내가 좀 다운돼가지고 좀 제어 좀 하는데, 너무
음. 음.
어.
편안하니까 이걸 소위 이제 우리는 연기에서 기자를 기술 기자라고 안 하고 기운 기자라고 하죠.
음. 음.
아.
기운이 너무 세니까.
아씨. 아, 나 진짜. 아씨. 야, 차키 어디서 났어?
어디서 났겠냐?
아, 또 사무실 서랍 뒤졌네. 야, 근데 이거는 엄연한 납치야. 얘가 얼마나 놀랬겠냐고. 아휴.
너 이 차 언제 샀어?
아, 삼 개월 됐어. 아니, 결제는 그거보다 먼저 했지. 정확히는 우리 회사 어려워지기 전에 샀어. 아이, 또 눈으로 욕한다. 입으로 해라. 아이, 나도 이 회사 대표로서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에이, 제발 이 차 팔라는 얘기만 하지 마라.
너 돈 만들어 와. 나도 구하고 있으니까.
어, 뭐야 너? 야, 은행 간다더니 대출 받은 거야? 얼마까지 해준대? 아야, 궁금하니까 좀 더 얘기하고 가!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야.
자유연기는 잘하셨어요. 편안했고, 근데 실질적으로 지정대사를 줬어요. 그거를 우리 정형석 배우랑 같이 음. 한번 바로 제가 대본을 쓸 테니까
지금요?
아, 지금 쓴다고요?
<laughs>
어, 지금 써서 바로 같이 호흡 맞추고.
어떻게?
아니 뭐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죠.
네네, 오디션이니까.
네. 무조건 무조건이야.
<laughs> 갑자기요?
짠짜란 짜란 짜란 짠짠짠. 무조건 하겠습니다.
어.
네, 아, 좋은 자세입니다. 정리하고 할게. 원본 카피본.
알겠습니다.
너 이 새끼 일로 와봐. 빡!
그, 근데 내면의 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거는 보통 감독한테 물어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글을 내가 썼잖아.
아니, 저랑 저랑 같이 저랑 같이 좀 아니 이게
아니 우리가 호흡을 맞춰봐야 되잖아.
아니 호흡을 맞춘다.
예 그냥 그런 아니 좀 맞춰주세요.
아니 뭐 감독이 물어보고 얘기하면 반응이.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배우분들이 자기 것만 하려고 그래. 감독 얘기를 좀 들어야 되는데. 자, 레디 액션 들어온다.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 수금은 했니?
아, 여기서 잠깐만. 볼 필요 없어. 보는 거는 아마추어야. 아, 마치 내가 옛날 영화 현장에 온 것 같아. 사실 이럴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 어.
확. 아유 씨.
어.
아유 씨.
그때
아유. 음.
요건 합격이야. 그러면 잠깐 어, 감독의 감정 좀 추스릴 테니까 둘이 맞춰보시고.
감독이 감정을 왜 추스려?
둘이 맞춰.
아 형이 왜 추스려요 지금?
감독이 감정을 왜 추스려?
뭘 추스려 지금?
내가 얘기해줄게. 감, 감독도. 아, 카메라 롤, 아, 레디 액션.
다녀왔습니다.
수금은 했니?
아 저, 그게
너 일로 와. 너 내가 뭐라 그랬어?
죄송합니다.
그 새끼 배를 따든 집에 불을 지르든 무조건 협박해서 가져오라고 했어 안 했어?
근데 아 그 새끼가 갑자기 좀 집에 신나 뿌리더니 라이터 딱 들고서 가져갈 거 있으면 가져와라고 막 하는데 제가 가져
너 일로 와. 일로 와.
예.
가까이 오라고. 이걸 야!
아
너 내가 뭐라 그랬어?
죄송 죄송합니다.
새끼가 지가 물러 터져가지고 못 가져오는 걸 가지고 어디서 핑계를 대. 너 지금 당장 가서 그 새끼 내 발 앞에 데려와.
죄송.
빨리 움직여. 뭐해? 빨리 꺼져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잘 봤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때, 어땠어요? 갑자기 준 대본에
감독님이 우리가 나눴던 대화를 기준으로 대본을 써주시니까 굉장히 어, 감사드리면서 신선하면서 되게 좀 재밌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약간 좀 강숙 배우님하고 리액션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하니까 갑자기 또 들어갔는데도 어, 이거 좋은데요?
활어 같은 느낌이.
음.
아.
아, 속 안에서 막 확 뭐 올라오고.
음, 하고 나니까 좀 후련한가요? 좀 아쉬움?
아니요, 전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음.
나는 안 좋아요.
전 많이 맞았기 때문에. 예, 아.
어. 일단 오디션의 느낌으로 내가 한번 즉석에서 준 건데 너무 소화를 잘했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음.
휴, 다행이다.
조금만 더 맛을 살렸으면 어땠을까. 저는 전체 백 점 중에 아, 이분은 오디션에 일단 합격을 시킨다. 아, 그러나 비중 있는 역할은 안 주는 게 좋겠다.
음, 어, 맞죠, 맞죠.
보시는 감독님이나 피디님이 감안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감안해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오디션이라는 것을 너무 막 힘줘서 할 필요 없다.
아,
음, 음.
그냥 강숙, 정형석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
네.
음.
그 캐릭터 연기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요즘은 조금 고쳐져야 되는 것 중에
아, 정말
음, 맞죠, 맞죠.
하나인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배웁니다, 감독님.
네, 사채업자 그러니까 벌써 나는 사채업자야.
네.
그리고 수금원도 아, 나 수금하러 온 사람이야.
네.
이렇게 할 필요 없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 장르가 뭔지를 정확하게 안 물어봤어요.
아.
맞아. 그걸 안 여쭤봤어.
그래서 예, 오디션 보실 때도 감독 이 장르가 상황 지문도 없고 행동 지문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장르가 뭔가요?
네. 음. 음.
라고 물어봤어요.
음.
코믹인가요? 이렇게.
네.
아, 코믹이에요.
알겠습니다.
봉만대가 연출했으니까 뭐겠어요.
어. 멜로? 배우 이슈에 출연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 어른이 됐을 때 나만을 촬영해주는 스틸이나 동영상 기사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막연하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걸 엄청난 촬영 감독님들이 감독님들과 함께 해주시고 계시니까 늘 출연하는 기회가 올 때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떤 역할이 와도 재미나게 소화해낼 수 있는 배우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주연이 돼 있을 강숙에게 한마디 하시죠.
어, 내가 미래에 나한테 하라고 그러니까 갑자기 확 떨린다. 음, 우선은 박수를 쳐줄 것 같고요. 그리고 후회 없이 살 거라고 생각하고 살아온 것 같고, 다시 살으라고 그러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상황에서는 최선을 다했으니까. 예, 그냥 열심히 재미나게 언제나 행복하게, 그리고 어떻게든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도록 하면서 연기를 하는 걸로, 예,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배우잇슈!
화이팅!
네.
강숙 화이팅!
배우잇슈도 화이팅!
배우잇슈 화이팅!
뭐 노래방 사장이 노래 잘합니까? 낚시터 사장이 뭐 고기 잘 잡아요? 뭐 삼십 점 친 거예요. 끝났어요. 빨리 돈 주세요.